아니야.
누구세요?
엄마 왔다.
어머머머머머, 어디 기부인이요? <laughs>
어째서 딸 집에도 오랜만에 왔지. 애들은 유치원 다 갔어?
유치원 같이다. 어.
야, 엄마 배고프다. 밥부터.
우리 집 식당이요?
야, 식당이야. 빨리 밥 먹자.
뭐 어디 바다 가요?
응?
어디 바다 가냐고.
야, 어찌다 나오는 게 또 꾸미고 꾸미고.
한 바퀴 좀 돌아봐요.
<laughs> 야, 됐다. 빨리 밥 먹자. 야, 왜 이러냐. 아이고, 야, 너무 더워. 밖에 형편없이 더워.
밖에? 얼마나 더워?
사정없이 덥다.
많이 더워? 걸어왔어, 엄마?
응?
걸어왔어?
아이, 택시, 택시 하고 왔지.
그럼.
<laughs> 택시 하고.
알았어.
배고프다고 왔어. 배고프다고. 집에서는 밥 먹기 싫지, 혼자니까는. 그래, 밥 달래. 우리 언니 아버지 밥 퍼줬어요. 아버지 밥.
거봉밥?
북한에서 이렇게 아빠들이 다 밥사발에다 이렇게 퍼주는 거.
어.
<laughs> 고봉밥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고봉밥. 어, 고봉밥.
예, 이렇게. 근데 저 이거 다 먹어요.
국물은 뭔데?
배고파서. 그다음에 요거는
어.
이거 미나리. 우리 밭에 있으니까 밭에 가면 미나리 있는 거 미나리 뜯어다 미나리 김치 국물에 하는데 아, 진짜 이거 완전 북한 맛이에요.
맞아요.
북한 맛. 우리 아내도 이거.
시원하고 좋죠.
나 이제 택시 타고 와서 멀미했는데 너무 맛있어.
응.
그다음에 이거는 두부.
응.
야, 이건 뭐야?
떡갈비.
떡갈비 뭐야?
떡갈비인데 어, 애들 좋아해서 그냥 같이 먹으려고 했어.
아, 떡갈비. 아, 그다음 이거는 뭐야?
어묵.
어묵이랑 떡갈비 다르던가?
달라.
그다음 얘는 뭐야?
김치 볶은 거.
아, 밥이랑 고봉밥 퍼줬는데 잘 먹어야지.
이거 맵다, 엄마.
아, 너네 집은 항상 맵게 하는 게.
얘는 안 맵고. 얘는 원래 매운 애고. 매운 거고.
이거 떡갈비.
응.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니?
응, 썰었지.
미국은 뭐야? 미국 뭐야? 그건 미국이야?
응.
맛있어요. 내 딸이라서 자랑하는 게라 요리 정말 잘해요. 누구 닮았어?
엄마 닮았다.
엄마 닮아서 잘아? <laughs> 이게 뭐 이게 맵니?
김치 볶았어. 베트남 고추 넣고.
왜 맵게 하니? 아니 그냥 뭐 볶아도 매운데 거기다 또 베트남 국수는 왜 하니?
칼칼하고 매운 게
눈이 먼다, 어?
잘 보이는 이제.
잘 보긴 그래도 매운 거 먹지 말아야지. 너무 많이 먹잖아. 나 너네 집에서 밥 먹고 뭐 홍문이 쓰리다.
자기 매운 거 좋아한다고 얼마나 맵게 하는지. 야, 이게
맛있지?
아니 약간 비리다.
오뎅이라니까?
어묵이지.
응, 어묵이든 오뎅이든 어묵. 어묵.
오뎅도 같니?
몰라, 다른 건 것 같아.
동글동글하게 해서 오뎅이라잖아.
몰라?
이게 물고기로 만든 기라 했지.
응,
여기 있잖아. 옛날에 저 우리 엄마 어릴 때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살아계실 때 고기떡이라고 있잖아.
응, 응,
막 이렇게 파란 거 있었어 옛날에 상점에서.
응,
물고기 떡 하고서 파란데 이 맛이 났어.
응, 음,
물고기 뼈도 하나 주고 고기를 다 재가지고 만드는 물고기 떡이라 했어.
그러네, 응. 어, 어, 얘도 그렇게 해.
이거야 딱. 그러고 보니까 나 한국에 왔을 때 이게 어묵이라서 뭔가 했는데,
음, 음,
아, 어묵이란 거는 바다 물고기를 우리 무슨 해요 무슨 이러잖아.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맛을 딱 보니까 그 맛이 나더라.
음,
그것도 어머니 어릴 때 먹던 기억 있잖아. 할머니가 원래 또 잘해줬어. 상점에서 파는 거 주고 그전 때는 엄마 어릴 때는 명태랑 완전 흔했어.
음,
그래서 명태를 가져오면 어머니 할머니가 막 다져가지고 있잖아.
음,
어떻게 그 안에다 뭘 그때 밀가루인지 뭐 가루였던 것 같아.
음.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더라.
왜 이렇게 되지?
그것도 이렇게 된 게?
응. 얘도 가루 좀 들어가더라.
애들이 내 집안에 온다고?
응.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 죽을 것 같더라.
배고픈데 세상에 엄마 집에서 밥 안 챙겨 먹고 우리 집까지 오는 건 뭐야?
아, 엄마 혼자니까 밥 먹기 싫어 그러지. 혼자서는 암만 갖다 놔도 밥 안 챙겨놓으면 한숨만 나가지 밥 먹기 안 된다고.
나도 엄마 안 왔으면 오늘 하루 종일 안 먹었을걸?
그거라 그러면 여기를 잔소리 하냐.
나 아직 젊었잖아.
그러지마. 장만하지 말라. 잠깐이다.
음.
이 미나리를 김치 담근 건데, 야, 저 차가운 거 싫어해. 냉국도 좋아했는데 이 김치물만.
안 그래도 엄마 사이 나보고 여름 한철만 미나리 김치 담가가지고 국수 장사하래 나보고.
너무 시원하고. 저 근데 여러분 저 이거 두 그릇 합니다. 두 사발채. 한 사발 들어도 막 좀 멀미 너무 해가지고 맛있어요 다. 그리고 이거 지금 두 번째야, 두 번째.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이 맛은 완전 북한 맛이야, 북한 맛.
난 대충 해도 그 맛이 나온다.
응?
음.
무슨 말?
대충 대충 해도 그 맛이 나온다고.
아, 음, 사람 먹을 때 제일 행복하다. 집에 있을 때는 <clears throat> 먹는 시간이 막 증오스럽던데.
북한에 있을 때 먹을 게 없으니까.
음. 제 시간이 되면 걱정이고 왜 시간이 빨리 가나 했는데 여기 와서는 먹는 시간이 정말 제일 행복한 시간이고, 아, 오늘은 또 뭘 해먹게 하는 걱정.
음.
복속의 복주성.
너무 많이 먹어, 엄마.
지금 <clears throat> 우동네 지금 농사철이 지나서 제일 힘들 텐데 보릿고개 지금 넘기는 데도 정말 힘들겠는데 무문한 참나물 이거 보니까 참나물 김치 생각나잖아 엄마.
음.
지금 한창 참나물 철이야 북한에. 우정 끝났다.
응?
다 새겠다.
참나물 뜯으러 진짜 많이 다녔었네.
지금 노란바라랑 노란바라 생각나 벌써?
응. 어, 맛있어.
노란바라랑.
샘물 터내리가 엄청 많았었는데 뭐.
엄마 여기 올 때거든. 효성이가 거기다 이렇게 나무지다 이제 노란바라 잘 나오는 나무 있잖아.
응. 응, 응.
밑에다 내려다 놔서 했잖아. 2, 3mm 뜯어먹고 2, 3mm 뜯어먹어서 얼마나 그거 완전 빨리 크지.
음, 맛있어. 버섯.
한 번은 뭘 싹 뜯어가가지고 있잖아.
응. 노란색 버섯이에요.
샘노란 버섯인데 큰 건 한 이 정도인데 몽골만 한 군데 이렇게 뭉치기를 핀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생각하면 느타리 버섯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근데 노란색이잖아.
에이, 느타리 버섯은 그저 이렇게 됐잖아. 노란 버섯은 곱잖아. 이쁘잖아. 생긴 게 도글도글하게 생긴데 비슷하긴 해 느타리.
근데 엄마, 응, 비슷하게.
근데 색깔이 샛노랗고
응. 표현할 수 없으니까.
저 느타리 버섯처럼 저렇게 길게는 새서 못 먹습니다. 길진 않고 한 요 정도 하면 다 캐먹는데 어떤 데는 가서 배낭에다 한 배낭씩 뜯어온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거 다 말려가지고 이제 겨울에 먹던가 또 장바구니에다 팔아서 식량 싸고 또 소금도 싸고 그랬네.
참나무는 뜯어다 먹을 수 있는데 미나리는 항상 논밭에 가서 뜯었었어.
음.
남동생이랑 참나물 뜯으러 갔다 막 뱀도 보고 있잖아요. 깊은 산골에 가면.
음.
응. 어전에 가면 여기처럼 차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일찍이 걸어가면 이제 저녁에 올 때 한 배낭씩 메고 오는데 그거 되게 무겁거든요. 이 박인 또 다 추려서 많이 갖고 오겠다고요.
음.
이 박에 다 추려서 막 잘라서 갖고 오고 대만 갖고 오거든요.
음. 음.
집에 오면 막 배낭에 메고 다니는데 막 20, 30kg 되는데 잔등에 다 젖어 있어요.
그다음에 참나물 대만 뜯어온다면서 밭에서 잎사귀 하나하나 뜯는 게 아니고 참나물 이제 막 뜯어서 손에 한 줌 쥐면 이렇게 위에 대를 위에다 쥐고 손칼로 손으로 ip사귀 막 치면 연간하게 다 떨어진단 말입니다.
맞아요.
몇 개만 ip사귀 붙으면 그거 이제 배낭에다 책책 이어가지고 오는데 보통 20kg, 30kg란 말입니다. 그렇게 뜯어가지고 아침에 오는데 주변에 가까운 데서는 뜯다 못해서 너무 없으니까 너무 많으니까나 뜯고 먼 데 가서 뜯어오고 대체로 뜯어오는 건 거의 다 외화벌이 대만 받는단 말입니다.
멀리 가야지.
대도 이 길이가 있단 말입니다. 40cm, 이 펌으로 40cm.
세면 안 돼요, 또.
여기도 센단 말 하는가?
아마도?
음.
음,
고사리가 새면 못 먹듯이 참나무도 대를 이렇게 뚝 잘라서 딱딱하면 못 먹습니다.
음. 나무도 똑같아.
만문하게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딱딱 묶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만하게씩 딱 묶어서 뜯어가지고 오는데 여기서처럼 또 뭐 포장하면 포장끈이랑 있잖아. 얼마나 많니?
맞아.
빨갛고 파랗고.
맞아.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없으니까나 그 피나무 있잖아. 피나무로 껍데기 벗겨가지고 그 속껍질 있잖아. 완전 질기단 말입니다. 피나무 속껍질이던가 누릅쟁이.
음.
누릅쟁이 나무 있어. 그 누릅쟁이를 벗겨서 요만하게 끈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바짝짝 뜯는단 말입니다. 그 물에다 불 컸다가 이렇게 해서 약간 그냥 껍데기 묶고 다니까 물에다 불 끄던가 이렇게 방망이로 두드려서 끈을 만들어서 그걸 이제 참나물 이렇게 해서 다 묶어가지고 위해버려 하는데 야 너무 힘들었다 지금 생각하니까.
많이 힘들었다. 근데 지금은 여기 오면은 그게 추억이 돼가지고 조금 뜯어보고 싶기도 하고 가고 싶기도 하고.
없어. 여기 저 강원도 어느 옛날에 내가 한번 가서 그랬는데 한 번은 산에서 다 주인들이 있어.
뭐 어떻게 한다 그러지 않았어? 준이 죽으니까요. 나 깜짝 놀랐어.
어,
산도 자기 주인이 있다 그래가지고.
우린 산에 주인이란 게 없으니까 나 그저 막 들어가가 참나물 막 뚫고 노루만 봐도 뭐 노루도 막 잡고 막 사정없이 잡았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일체 못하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안 돼, 안 돼. 예, 안 돼.
가보면 다 걸리고 산 주인인데도 걸리고 하니까 나 못하게 하는데 어머 우리 지금 이렇게 수다 떠냐?
음.
밥 먹고 커피를 우리 딸이면서 카라멜 마키아토를 내가 좋아하니까 그거 해준다는 게 우유를 너무 많이 했다니까 이제 뭘?
우유 거품.
우유 거품이란 거 딸려 나오니?
내가 만들었지. 촌스럽기는.
어머머 거짓말도 또 짬이 나만다. 니 뭐 어떻게 우유 거품 만드니?
어머나?
니?
이제 만들었다니까?
우유를 그럼 들였다 줬니? 계속 이렇게?
어, 저었지.
사정없이?
어, 응.
그럼 이게 나오니? 한번 맛이 진짜 카라멜 마키아토 맛인가 한번 보자는 게.
그 위에다가 차 이런 것도 했는데 엄마 저어가지고 없어졌다.
무수가 했어? 하트 그랬어?
아니 뭐 하트겠니?
보자.
응?
별도 어머나?
제법 맛이 난다. 이게 진짜 카라멜 마끼아또다.
당연하지.
엄마 이 방송국에서 먹는 거다.
응.
이거 커피집에 가도 커피 맛들이 다 다르다.
응. 음.
같은 카라멜 마끼아또 다 다른데 이거 엄마 방송국 거기서 그 대기실에서 먹는 그 밑에 있어.
아.
그 맛이다.
맛있지 근데.
맛있다.
괜찮지? 우유 많이 안 넣었어. 카라멜 마끼아또 내가 찾아보니까 우유 자기 양이 있더라고.
음.
응.
엄마는 나는 우유만 먹으면 설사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 양이 있어. 그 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카라멜 마끼아또에 우유 양이 있더라고.
음. 근데 거품을 만들었어 이렇게?
만들어 우유에다 까는 거지. 더 갈아야 되는데 내 옷에
난 집에 그 커피 이거 하는 거 뭐든 같냐 이렇게 내리는 거.
뭐 캡슐 머신 있잖아요.
커피 캡슐 아니 커피 머신.
아, 맞아.
캡슐 캡 하나 넣으면은 나오는 거 그거.
캡슐 마시. 응. 어, 어.
그게 카라멜 마끼아또 있는데 이 맛이에요.
아,
네, 좋겠어요.
이거 아니야. 잘 만들었다 진짜.
드시라요.
아이고 아니 너무 못하는 게 뭐요?
없어. 다 자라.
누구 닮았어?
재어서 닮았어.
최여사 닮았어.
그 소리 듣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목적은 그거잖아.
음.
목적은 그거잖아. 내가 누구 닮았다고? 아빠 닮았다고 했어? 아빠도 없는데 여기 아빠 지금 여기 없는데 아빠 닮았어요 하겠어요? 대놓고 엄마 닮았어요 해야지.
아, 이거 반지 같은 게 어딨어.
진짜 맛있지?
음.
괜찮지?
음.
우리 남편이 먹어보고 따봉한 건데 말이 뭐하니?
난 이제
내 어제 배웠어 그거.
이서방. 그래? 이거 이서방 잡사보고 뭐래? 좋대?
야, 완전 맛있대.
어이구 또 재미들.
나보고 팔아도 된대.
커피숍 차려, 그러면.
아니, 내 커피를 절대 안 마셨어요. 내가 커피를 안 마시니까 커피 맛이 어떤 맛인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르거든. 그래서 커피를 샷 추가 있잖아요. 세 잔을 추가한 거야. 그러니까 뭐지?
아, 양이 많아서 예를 들어서 한 개만 해야 되는 거 세 개를 였다는 소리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커피물이 좀 이렇게 빨가시그러 하면서 좀 예뻐야 되잖아.
어.
근데 그러니까 나는 새까만 물이더라고.
이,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만들었어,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샷을 세 잔을 추가한 거지, 나는 아예.
에이.
그래서 그거 먹고 남편이 그거 먹고 심장이 계속 벌렁댔었대. 근데 그거를 말을 못한 거야. 나한테 말하면 혼나겠지 하니까.
너무 세니까.
그리고 우리 집에 친구가 왔었는데 그 친구도 한 2년 동안 내가 타준 커피를 그렇게 마신 거야. 이렇게 한 잔씩. 그렇게 큰 컵에다. 그냥 어느 순간에 엄마 있을 때 그거 얘기한 거지. 자기도 아니님 타준 커피 먹고 심장이 벌렁거려가지고 이제서야 얘기한다. 2년 만에 얘기한 거야, 그것도. 그 다음에 내 요즘번에 커피를 10잔 뽑은 거예요, 언니. 농도를 맞추느라고. 그냥 먹을 줄은 모르니까 색깔로 판단한 거지.
음.
근데 진짜 거기 샷 3개가 다 10잔 뽑아놓고 다 투명한 저 맥주 컵 꺼내놓고 거기다 다 맞춰봤거든요. 야, 걔는 지옥스럽게 새까마더만. 진짜 새까마더라.
처음에, 아니, 집에 와서 커피 마셔. 꽃병에다 커피를. 아, 나 커피 좋아하는데 도무지 못 마시네. 이렇게, 와.
아이고.
나도 커피를 좋아하는데 나는 뭐 솔직히 좀 내 요구하는 거 마시고 내 하는데 난 제일 좋아하는 게 이게라 카라멜
아,
카라멜 마키아토.
마키아토.
음.
우리 엄마가 몰랐어, 저거를.
처음에는 원래 라떼를 마셨는데
라떼도 할 줄 알아, 내가.
근데 우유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는 무조건 설사하고 나는.
어, 어,
근데 카라멜 마키아토는 괜찮은데 우유 많이 들어가는 건 또 싫더란 말이야.
어. 괜찮지?
이거 너무 좋다.
오늘 한 잔 먹었으니까 우유 두 박스 배달시켜, 우리 집으로. 125ml로 해서.
딸 잡으려 한국에 와서 딸은 잡아가려고 사회주의에 데려가려던 딸을
어, 역적 딸 잡으러 왔었어, 우리 엄마. 웃기지, 언니?
잡아 안 가고 내가 지금 자본주의에 지금 푹 젖어서 자본주의 문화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민주주의 맛.
에이, 잘 먹고 잘 사시오.
오늘도 자본주의 문화를 누리면서 이상 최송죽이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사시오.
최송죽이 하루 이렇게 지나갑니다.